조금 덜 예쁜 꽃. 이종수. 어느 산길에 아주 예쁜 꽃 한 송이와 그보다는 조금 덜 예쁜 꽃 한 송이가 나란히 피어 있었습니다. 예쁜 꽃은 이 세상에서 자신이 제일 예쁜 꽃이라고 뽐내며 조금 덜 예쁜 꽃을 깔보기도 했습니다. 조금 덜 예쁜 꽃은 항상 기가 죽어 고개를 푹 숙인 채 예쁜 꽃을 부러워했습니다. 산길을 오가는 사람들도 예쁜 꽃을 볼 때마다 저마다 한마디씩 하며 지나갔습니다. 야, 저 꽃 정말 예쁜데?
세상에 어쩜 저렇게 예쁜 꽃이 다 있을까?
그때마다 예쁜 꽃은 더욱 어깨를 우쭐거리며 방글방글 웃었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산길을 지나던 한 사람이 예쁜 꽃을 보자 너무 예쁘다며 톡 하고 꺾어갔습니다. 그 사람은 잠시 동안 산을 오르며 예쁜 꽃을 들고 다녔지만 곧바로 싫증이 나서 그냥 길가에 던져버렸습니다. 그렇게 버려진 예쁜 꽃은 뜨거운 태양 아래 곧 시들어 죽어버렸습니다. 예쁜 꽃이 떠나간 후 조금 덜 예쁜 꽃은 홀로 남게 되었지만 외롭지는 않았습니다. 조금 덜 예쁜 꽃이 만들어내는 꿀은 맛이 아주 좋아서 주위의 벌과 나비들에게 인기가 최고였기 때문이었습니다. 조금 덜 예쁜 꽃에는 잠시 쉴 틈도 없이 벌과 나비가 찾아들어 자연히 꽃씨가 주위의 산길 곳곳에 흩어지게 되었습니다. 다음 해 봄이 되자 조금 덜 예쁜 꽃은 또다시 활짝 피어났습니다. 그런데 이번에는 작년과 달리 긴 산길을 따라 양쪽으로 조금 덜 예쁜 꽃이 한가득 피었습니다. 꽃이 한 송이만 있을 때에는 그리 예뻐 보이지 않았지만 이렇게 무리지어 피어나니 작년과는 달리 산길이 너무 아름답게 변했습니다. 이제 조금 덜 예쁜 꽃은 사람들로부터 최고 예쁜 꽃으로 칭찬받으며 산길을 지나는 사람들에게 큰 즐거움을 선사해주고 있었습니다.